오늘은 봉사긍휼사역위원회 헌신예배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몇 개의 사역들은 섬김을 쉬고 있지만 이 귀한 팀을 지켜주시는 우리 팀장님과 팀원들을 정말 감사를 드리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시간 이 자리 가운데 모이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 우리 각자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그 음성 가운데 거하기를 소망하고 우리 주님 앞에 영과 진리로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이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나귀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을 때 많은 군중들이 자신의 겉옷을 길바닥에 깔고 종려나무가지를 들고 호산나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이 장면은 예수님의 생애에서 사람에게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 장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의 이후의 운명을 여러분께서는 잘 알고 계시지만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다른 어떤 것보다 이 장면이 예수님을 향한 여러분의 마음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한번 외쳐보실까요? 잘 외치시던데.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한 번 더 외치시겠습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아멘. 왕 되신 예수님을 높이고 선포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백성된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후에 마지막 유월절을 앞두시고 제자들과 보내신 시간과 또 오늘의 설교 제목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라는 이 말을 남긴 한 선교사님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4절과 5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님께서 저녁 식사를 마치시고 일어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한 가지 이벤트를 준비하시는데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행동은 당시의 사회적 통념으로 봤을 때 상당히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발을 씻는 것은 노예들이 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물이 정말 귀했기 때문에 전신을 목욕하는 일이 아주 드물었습니다. 속으로 으 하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마실 물도 부족한데 이것을 씻는데 사용하는 것은 너무도 아까운 것이죠.
그런데 손과 발을 씻는 것은 일상적으로 행했는데요. 이것은 종교적으로 정결케 한다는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당시에 포장되어 있지 않은 이 길들의 특성상 건기에는 흙먼지가 묻고 또 우기에는 진흙으로 더러워졌기 때문에 발을 씻는 것은 필수였습니다. 집주인이 누군가를 초대할 때에는 그 손님이 발을 씻을 수 있도록 조치를 꼭 해줘야 했습니다. 그렇지 않는 것은 아주 무례한 행동으로 여겨졌습니다. 여러분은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계신 것 같아요. 여기는 다 해보신 것 같아요. <laughs> 누군가가 혹시 여러분의 발을 씻겨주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주 낭만적인. <laughs> 네, 저는 누군가의 발을 씻어본 적이 있는데요. 아내가 아니라 이성이 아니라 동성이었습니다. 이 누군가의 발을 씻기 위해서는 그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발은 인체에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발을 씻기기 위해서는 최대한으로 나를 낮춰야지 상대방의 발을 씻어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 앞에서 무릎을 꿇고 발을 씻어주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세족식의 분위기가 상당히 오묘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이 당시에 제자들은 서로를 섬기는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누가 크냐, 우리들 중에 누가 크냐에 대해서만 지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제자들에게 생각의 전환점을 가져다주는 사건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셨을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섬김은 낮아짐이었습니다. 여러분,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요즘에는 교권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런 말을 잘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말의 뜻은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으려고 할 정도로 스승을 존중하고 존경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존경받을 만하고 권위 또한 갖추고 있는 사람이 바로 스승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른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시에 예수님께서는 정규 교육을 다 받지는 않으셨지만 유대인의 높은 선생을 뜻하는 랍비라는 호칭으로 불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랍비보다도 더 높은 수준에 계셨는데요. 보통의 랍비들은 과거에 있었던 대랍비들, 권위가 있었고 유명했던 그 랍비의 권위대로 그 율법을 해석을 했었습니다.
이 논문에서 누군가의 의견을 인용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누군가의 권위를 빌려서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권위대로 율법을 해석을 하셨습니다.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너희가 간음하지 않았다고 해서 간음을 안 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이성을 바라보고 음욕을 품었을 때 그것이 바로 간음을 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 것이 당연한 게 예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랍비는 제자들에게 절대적인 존재였습니다. 제자들에게 결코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고요. 제자들 또한 랍비의 그런 모습을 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랍비들은 제자들을 찾아다닐 필요가 없었습니다. 유명해지면 제자들이 스스로 배우기를 원해서 찾아오는 것이죠. 그냥 자신의 거처에서 찾아오는 똘똘해 보이는 사람들을 그냥 고르면 됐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니시면서 제자들을 직접 모집을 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라. 뭔가 멋있어 보이는 말이긴 하지만 당시에 랍비스럽지는 않았던 것이죠. 이런 유대인의 문화 속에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전에 제자들에게 보이신 이 행동은 아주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무릎을 꿇는 스승이라니, 그리고 발을 씻겨주신 것뿐만 아니라 식사할 때 제자들에게 직접 음식을 떼어주셨습니다. 이 행동 또한 가장 그 자리에 있는 말단이 하는 건데요. 높은 사람은 그냥 자리에 앉아있기만 하면 알아서 세팅을 해주죠. 그냥 먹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자리에 앉아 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자리를 일어나서 스스로 자신과 제자들이 먹을 음식을 직접 서빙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 자체도 낮아짐이었습니다. 하늘에서 하나님과 함께 모든 영광을 누리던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시는 것은 절대적인 낮아짐인 것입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땅에서 바닥으로, 바닥에서 죽음으로 자신을 낮추신 예수님의 섬김의 모습은 우리에게 더 높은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섬김은 공평한 섬김입니다. 11절과 12절 상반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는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아심이라. 그러므로 다는 깨끗하지 아니하다 하시니라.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마지막 만찬 때 모든 복음서에서 공통적으로 다루는 내용 중에 하나는 너희 중에 누가 나를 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복음서 곳곳에서는 가룟 유다의 악한 모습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이 사람은 예수님 무리의 돈궤를 맡은 사람인데 도둑이라는 말도 나오고 결국 예수님을 대제사장 무리에게 돈을 대가로 팔아넘기게 됩니다. 아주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의 발까지도 씻어 주셨습니다. 너 이제 나 배신할 거니까 내 제자 아니야. 당장 나가라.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중에 나를 배신할 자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의 죄를 이 자리에서 들추어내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제자에게 배신을 당하는 것에 대한 괴로움과 또 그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까지도 사랑하셨고요. 그에게 떡 한 조각을 먹여주시기까지 합니다. 우리들은 어떤가요? 나에게 호의적이지 않고 또 공동체에서 갈등을 일으키기까지 하는 분을 여러분 사랑할 수 있으신가요? 나에게 호의적인 사람에게 베푸는 그 섬김을 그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베푸실 수 있으신가요? 어렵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섬김의 영역까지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이 아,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구나 라는 생각에서 끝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더 나아가서 생각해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는 나의 발도 우리의 발도 씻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씻김받을 자격이 없는데 그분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이유로 예수님의 씻김, 그분의 보혈로서 씻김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의 섬김은 본을 보여주신 섬김입니다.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너희 또한 서로 발을 씻기기를 계속할 의무가 있다. 이 봉사와 섬김이 성도에게 주어진 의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겸손함으로 섬겼다면 제자들이 서로를 섬기는 것도 마땅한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누군가를 섬긴다는 것을 가볍게 여기지 않았는데요. 사도행전 말씀을 보시면 제자들이 과부들을 대접했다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말씀 사역에 온전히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것이 일곱 집사를 세우는 계기가 되긴 하는데요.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그 섬김을 당시에 제자들이 가볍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예배, 양육, 교제 등 교회에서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들이 있지만 가장 꽃이 되는 것은 섬김과 봉사입니다. 믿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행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진정한 믿음은 행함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여러분, 더 섬기시고 더 봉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도 서로 섬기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서서평이라는 이름의 선교사에 대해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선교사님의 일대기를 제작한 다큐멘터리가 영화관에서 상영되기도 했는데요. 1912년 일본에 우리나라가 압제를 당하던 이 일제강점기 시절에 조선으로 파송된 선교사입니다. 본명은 엘리자베스 요한나 셰핑, 독일 사람인데요. 이 셰핑이라는 이름에서 서평이라는 이름이 나온 것 같습니다. 독일 출신 미국 선교사로 한국 최초의 간호 선교사로 파송되어서 왔습니다. 이 당시에 조선이라는 나라는 너무도 가난했고 전염병이 창궐해서 병자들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셰핑은 서양식 삶을 고수하던 다른 선교사와는 다르게 빠르게 조선말을 익히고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서서평이라고 이름 짓고 또 한복을 입고 된장국을 먹으면서 사람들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당시 선교사에게 주어지는 하루 식비는 3원이었다고 하는데요. 이 3원이라는 돈이 당시에는 그렇게 적은 돈은 아니었죠. 그런데 그 중에서 3%인 10전만 자신의 허기를 채우는 데 쓰고 나머지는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사용했습니다.
거지들을 데려와서 씻기고 또 옷을 사입히고 본인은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지만 버려진 아이를 자녀 삼았습니다. 그리고 신학교와 간호학교도 세웁니다. 이렇게 헌신하다가 잠시 휴가를 받아서 어머니께서 계신 미국에서 어머니를 만나게 됐을 때 이 고된 생활에 찌든 딸을 보고 어머니께서 안타까워하고 격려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몰골이 부끄러우니 돌아가라 라고 어머니에게 매몰차게 외면받기도 합니다. 강냉이 가루 2홉, 여기서 2홉이라는 단위는 360ml입니다. 그리고 현금 7전, 선교사에게 할당되는 하루 식비가 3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반쪽짜리 담요. 이 서서평 선교사가 22년간의 선교사 생활 중에 언제나 어려운 사람에게 전부 나누어주고 베풀면서 정작 자신은 영양실조로 삶을 마칠 때 세상에 남긴 유품의 전부였습니다. 자신의 장기까지도 기증을 했다고 합니다. 그녀의 침대 맡에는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만약에 서서평 선교사가 자신의 조국에서 간호사로 평생을 일했다면 어땠을까요? 누군가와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어머니한테도 버림받지 않고 최소한 어머니에게 몰골이 부끄러우니 돌아가라 라는 소리를 듣진 않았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부유한 삶을 살다가 삶을 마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서평 선교사의 22년간의 조선에서의 삶은 의미가 있는 삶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세상적 인생 목표를 성취하기 위해서 살았다면 당연히 조선 땅에 올 생각을 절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인생의 목적이 성공이 아니라 섬김에 있었기 때문에 기꺼이 가난한 나라에 와서 헌신했던 한 선교사의 섬김입니다. 당시에 서서평 선교사 인터뷰 기사에서 이렇게 소개했다고 합니다. 사랑스럽지 못한 자를 사랑스러운 존재로 만들고 거칠고 깨진 존재를 유익하고 아름다움을 지닌 그리스도인으로서 단련된 생명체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 서서평의 열정이다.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사람을 찾아낸 것이 아니라 예쁜 사람, 잘생긴 사람을 골라서 선교한 것이 아니라 그렇지 못한 사람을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만든 대단한 선교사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도 많은 것을 포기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권리, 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권리, 자기의 영광을 취할 권리, 자신의 생명까지도 포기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께서 거의 생애의 마지막에 말씀하신 것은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모인 우리 모두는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확신이 다들 있으시죠? 우리는 지금 당장 죽어도 천국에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천국행 티켓을 얻는 것으로 우리의 믿음의 여정이 끝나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욱 겸손하고 더욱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주님을 섬기고 서로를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